크로스하고 골든 크로스가 어떤 건지 네, 그 개념을 쉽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 일단 이제 이평선을 기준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 이동평균선이 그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제 추세선이에요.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이십일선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는데 자, 주가는 파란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주가가 밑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탁 올라왔어요. 서로 이제 이 두 개의 선이 교차를 했죠. 이거를 우리가 뭐 크로스라고 부르는 거죠. 골든 크로스. 그러니까 하락하는 추세를, 주가가 하락하는 추세를 돌파했다, 상승 돌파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골든 크로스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골든 크로스예요. 그럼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주식을 언제 사야 되느냐, 여기까지 얘기해 드릴게요. 돌파하자마자 주식을 사는 게 좋습니까? 아니요. 살짝 떨어지거든요. 네. 떨어졌을 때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지지를 하는지. 그걸 보시고 나서 지지하는 걸 확인하고 나서 사시면 좋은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어서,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던 얘기죠? 그렇죠. 박스권 돌파할 때 제가 했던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차트 기법이 잘 보시면 거기서 비싼 게 많이 나와요. 네. 골든 크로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게 박스권 돌파지 않습니까? 이 박스권이 있으면 주식을 뭐 가장 좋은 건 박스권 돌파하기 전에 미리 눈치를 채고 사는 게 제일 좋지만 바빠서 네, 아니면 이제 신경 못 써서 못 사셨다 그러면 박스권 돌파하고 나서 바로 사는 게 아니고 약간 눌렀다가 누르는 거 있죠. 확인하고 이렇게 되돌아 나오는 거 있죠. 보고 사셔도 돼요. 주식을 조금 비싸게 사는, 비싸게 사긴 하지만 그래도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고 확인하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실수하는 경우도 줄어들겠죠. 단점은 주식을 좀 비싸게 산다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장점은 오래 안 기다려도 되고 실패할 확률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거죠. 자, 이런 걸 언제 쓰시면 되겠어요? 선발주자가 아니라 후발주자. 공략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똑같이 골든크로스도 언제요? 후발주자 사실 때 누구? 바닥에 있는 거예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뭐 하고 있겠어요? 계속 하락하다가 예를 들어서 윤석열 테마주가 된대요. 그래서 들었다 놓으면서 여기서 뭐 하고 있겠어요? 눌림목, 즉 매집을 하고 있겠죠. 골든크로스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으면 일 번 한번 찍어주세요. 네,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골든크로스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활용하시면 편해요. 네. 선호계님 단톡방에 일 번 찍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선호계님 단톡방에 일 번 찍으셨어요. 네. 음, 제가 깜짝 놀랐네요. 예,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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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다 가끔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요게 골든크로스인 거예요. 네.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 중에 윤석열 테마주 중에 바닥에 있는 거 있죠? 이따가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요거는 자율학습이에요. 네. 딱 보면 아, 요거구나. 느낌 오실 거예요. 자, 이게 골든크로스죠. 자, 데드크로스는 뭐겠어요? 열심히 가고 있어요. 이게 추세겠죠, 그죠? 이평선이에요. 근데 주가가 가다가 깨는 거죠. 이게 데드크로스인 거예요. 선을 다시 그어드릴게요. 이평선이 쭉 이렇게 올라갔어요. 약간 주춤하겠죠, 그죠? 네. 주가가 잘 따라가다가 톡 깨질 때가 있어요. 여기서 뭐가 발생해요? 네, 여기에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겁니다. 그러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자마자 주식을 바로 팔아야 되느냐? 아니죠. 왜요? 아니 뭐 개인들이 세력이 판 게 아니라 개인들이 그냥 너무 무서워서 조종할까봐, 그죠? 던진 걸 수도 있잖아요. 세력이 판 걸 수도 있지만. 그거 확인하는 방법이 뭐예요? 첫 번째, 데드 크로스 발생하기 전에 주가에 과도한 급등이 있었거나 아니면 대량 거래가 있었느냐, 그걸 확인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주가가 과열됐었고 개인들이 많이 <clears throat> 이제 들어왔느냐, 말 그대로 과열된 거지 않습니까? 대량 거래가 터졌느냐, 그럼 세력이 팔았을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그러고 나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다면 언제 팔아야 돼요? 그 즉시 팔던가 아니면 반등 나올 때 빨리 팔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왜요? 세력이 팔았으니까요. 그럼 늦게라도 빨리 팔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쵸? 언제 확인하면 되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반등 나올 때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꺾인다. 확실하게 세력 나간 거 맞고 개인들끼리 이제 치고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꼭 데드 크로스 터지기 전에 확인하셔야 돼요. 과열됐었는지, 대량 거래가 터졌는지, 아니면 뭐 재료가 나왔었는지, 개인들이 그래서 들어왔는지 그걸, 그걸 확인하셔야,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그런 거 없이 거래도 하나도 없고 실적도 변함이 없고 재료가 바뀐 것도 없고 개인들은 여전히 그냥 그렇고 외국인이 잔뜩 사는 주식인데 외국인들 오히려 더 사고 있고 사진 않지만 안 팔고 있고, 그렇죠? 최근에 뭐 미국의 나스닥 지수나 이쪽이 한 이, 삼 퍼센트씩 한 이, 삼 일 급락을 해서 살짝 빠지다 보니까 데드 크로스가 나온 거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그냥 냅두시면 되는 거죠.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면 알아서 다시 올라옵니다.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불러요? 눌림목이 아니고 이거는 투매, 이제 undershooting이라고 부르죠. 네. 과매도, 네. 과매도인 거예요. 없는 사람도 사야 되는 자리였던 거죠. 네. 절호의 매수기회. 네. 그렇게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데드 크로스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의 차이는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냐면 골든 크로스는 추세선이 이렇게 있으면 주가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golden cross. Dead cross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겠죠. 추세도 올라가고 있다가 깨졌을 때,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때 데드 크로스가 확실하게 발생을 했고, 이거는 뭐예요? 조정이죠. 이거는요, 상승 시작, 여긴 조정 시작. 네, 이렇게 보시면 자, 이평선 얘기 나왔으니까 이평선 얘기 해드리고 마무리 짓게요. 그러면 이제 이평선이, 이평선을 갖고 설명했는데 여기에서 가장 안 맞는 이평선이 누구라고요? 이십일선 이평선이 저게 제일 안 맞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이평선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이십일선이에요. 주가가 이제 이렇게 돌파를 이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어요. 이렇게 눌렀어요. 진짜일까요? 이십일선은 보통 가짜예요. <laughs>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십일선이면 설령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고 여기서 지지를 했다 하더라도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십일선은 힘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거 말고 육십일선 있죠? 육십일선은 훨씬 지지를 잘해줘요. 확률적으로. 그거보다 이제 백이십일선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누구요? 이백일선이 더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변곡점이라고 하죠. 변곡점이 뭐예요? 주가가 떨어지다가 딱 돌아서는 요기, 아니면 급등하다 떨어지는 요기, 변곡. 네. 꺾이는 자리거든요. 네. 이거를 이평선으로 얘기했을 때 사람마다 약간 다른데 백이십일선을 그렇게 생각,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요. 이백일선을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변곡점, 변곡선이다 뭐 그래요. 네. 무슨 얘기냐면 이십일선이 하락, 그러니까 백이십일선이 하락하다가 우상향으로 틀면 이제부터 오랜 조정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거다. 그러니까 겨울 끝나고 이제 봄이 왔네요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백이십일선, 어떤 사람은 이백일선을 갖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십일선 갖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 사람 뭐 예를 들어서 꽃을 좋아하는데 개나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진달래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뭐, 뭐 사람마다 다 취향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냥 그런 겁니다. 취향입니다, 이거는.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십일선은 거의 안 맞아요. 특히 바닥에서는 거의 안 맞아요. 육십일선이 훨씬 나아요. 백이십일선보단 이백일선이 나아요. 네, 요거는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이런 얘기를 하고 나면 꼭 차트를 보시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따가 혹시라도 <clears throat> 차트를 좀 보시면서 이제 좀 공부를 좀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평선 이렇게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네. 개별주는 이십일선보다 육십일선 이게 잘 맞습니다. 백이십일선보다는 이백일선이 잘 맞습니다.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 얘기도 해드릴게요. 네.